안녕하세요. 저는 하루키드라고 합니다. 저는 힙합, 알앤비 음악을 만드는 뮤지션이고요. 하우스키퍼스라는 알앤비 팝 듀오에서 랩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일월이 다 지나갔는데요. 제가 새해 목표를 딱 하나 세웠거든요. 제대로 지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거라도 꼭 지키자라는 마음으로 정하게 된 게 책 오십 권 읽기, 영화 오십 편 보기입니다. 독서하는 거 좋아하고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고 항상 말을 하는 편인데, 제가 작년에 읽었던 책, 봤던 영화들을 확인해 보니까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읽고 덜 보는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실망을 했었습니다. 올해는 좀 더 목표를 가지고 읽고 보려고 합니다. 전 이제 왓챠피디아 어플을 쓰는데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고 나면은 별점을 매기거든요. 근데 그렇게 별점 매기고 금방 까먹더라고요, 제가. 올해는 이제 기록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하는 김에 컨텐츠화해서 많은 사람들과 경험도 공유할 수 있고 저한테도 뭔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 매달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일월 달에는 총 네 권의 책을 읽었고 열세 편의 영화를 봤어요. 한 달에 책과 영화를 각각 네 편에서 다섯 편 정도를 보면은 올 한 해 오십, 오십을 할 수 있는데, 책은 뭐 적절하게 읽었다고 생각되는데 영화는 너무 오버페이스를 한 것이 아닌가, 너무 많이 봐버렸습니다. 그래서 제 올해 새 목표를 초과 달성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책부터 얘기를 하자면 올해 처음으로 읽었던 소설은 최진명 작가의 구의 증명이라는 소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읽었던 책이 필립 로스의 에브리맨, 세 번째로 읽은 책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발터 벤야민의 기술 복제 시대의 예술작품 사진의 작은 역사. 제가 어제 마무리를 했던 책은 장 그르니에 섬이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읽었던 네 권 중에 추천하고 싶은 책은 장 그르니에 섬인데요. 이 책은 꽤 유명한 서문이 있거든요. 알베르 까미가 썼던 서문을 보고 책이 너무 궁금해져서 책은 어제 다 읽었기 때문에 아직 반납을 안 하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까미가 이 섬이라는 책을 추천하면서 나는 지금도 그 독자들 중에 한 사람이고 싶다. 길거리에서 이 조그만 책을 열어본 후 겨우 그 첫 몇 줄을 읽다 말고는 다시 접어서 가슴에 꼭 껴안은 채 마침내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정신없이 읽기 위하여 나의 방까지 한걸음에 달려가던 그날 저녁으로 나는 되돌아가고 싶다. 나는 아무런 혜안 없이 부러워한다. 오늘 처음으로 이 섬을 열어보게 되는 저 낯 모르는 젊은 사람을 뜨거운 마음으로 부러워한다. 그 저는 이 글을 보자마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행하는 밈 안 본 눈 삽니다.
백 년 전 버전이라고 생각해요. 섬 안 붙는 삽니다. 이 책은 읽기가 처음엔 어려웠어요. 글 쓰는 문체라고 해야 되나요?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조금씩 익숙해지면서부터는 문장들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름다운 문장들이 여기저기 산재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 책을 아직 완벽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든 것도 사실이고요. 삶에 대해서 이 작가가 얘기를 하는데 완벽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는 와중에도 굉장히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았고 몇몇 부분에서는 제 뇌를 이 책을 통해서 들여다보는 기분도 들었어요. 제가 지금 읽은 게 구십칠 년도에 번역된 책인 것 같아요. 개정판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 구매해서 조금 조금씩 읽어볼 생각입니다. 이 책에서 좋았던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까뮈의 서문, 그것만으로도 사실 이 책을 저는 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장 그르니에 아저씨가 키웠던 이 물루에 관해서 꽤 길게 써둔 챕터가 있어요. 고양이를 키우진 않지만 아름다운 관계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후반부에 있는 부활의 섬이라는 챕터도 되게 저는 좋았어요. 제가 좋았던 구절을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햇빛이 가득 내리쪼이는 풍경을 보고 사람들은 어찌하여 상쾌한 풍경이란 말하는가? 태양은 인간의 내면을 텅 비워버리며 생명 있는 존재는 저 자신의 모습과 아무런 의지도 없이 대면하게 된다. 야, 사람이 이렇게 쿨할 수 있구나. 아무튼 장 그르니의 섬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소개를 시켜드려봤고요. 영화는 총 열세 편을 봤어요. 처음으로 봤던 영화는 우디 앨런의 범죄와 비행이라는 영화였고요. 그 뒤로 이제 사랑은 낙엽을 타고, 과거가 없는 남자, 와일드 투어, 너의 새는 노래할 수 있어, 설국열차, 사이드웨이, 킬러들의 도시, 피닉스, 아메리칸 스플렌더, 어파이어, 다 함께 여름, 팬텀 스레드. 제일 좋았던 영화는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팬텀 스레드라는 영화입니다. PTA라는 약자로 많이 불리는 감독, 이 감독의 영화 중에 부기나이트라는 영화를 진짜 좋아합니다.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 영화의 호흡이 제가 영화 볼 때 리듬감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딱 제 취향에 맞는 감독이라고 이 팬텀 스레드 첫 장면부터 너무 좋았습니다. 틀고 한 십 분? 십 분도 안 돼서 아, 이건 진짜 개쩌는 영화다. 모든 장면들이 너무 잘 만들어져 있는, 그냥 압도돼서 두 시간가량을 무방비 상태로 영화를 받아들여 버렸습니다. 어떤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이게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지 스포일러가 아닌지를 모르겠어서.
영화는 이런 내용이고요. 보통 저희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 어느 정도 정형화된 형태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형태가 굉장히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영화 같았어요. 누가 보면 이건 정말 끔찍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각자 사랑하는 방식이 다르고 그 요상한 사랑의 방식도 맞는 사람이 있고 할 수 있구나, 그런 걸 느끼게 됐고요. 저는 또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가사가 떠오르더라고요. 수민 슬롬의 일단은이라는 노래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상하게 생긴 사랑 모양 누가 이상하다 욕해도 뭐 어쩌겠어.
우리의 이상하게 생긴 사랑 모양 누가 이상하다 욕해도 뭐 어쩌겠어. 나 일단은 지금 너를 많이 원해. 어, 나 일단은 지금 너를 아주 원해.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영화를 이제 곱씹어 보면서 이 노래를 생각했답니다. 이 영화 보고 이 노래 들어보시면 꽤 재밌는 포인트에서 저랑 공감을 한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뭐, 이 영화는 폭주 기관차 같은 영화입니다. 이 뭐 제가 또 좋았던 영화들은 크리스티안 페촐트라는 독일 감독 영화를 일월에 두 개를 봤거든요. 처음으로 이 감독 영화를 봤는데 피닉스라는 영화랑 어파이어라는 영화를 봤어요. 둘 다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별점을 네 개씩 줬던 영화들인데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틴 맥도나 감독의 킬러들의 도시, 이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마틴 맥도나 영화는 이니셰린의 밴시를 처음 보고 심상치 않다, 멋진 감독인데 싶었는데 킬러들의 도시가 이게 포스터 때문에 보기가 싫었거든요. 근데 킬러들 이야기인데 유머 코드가 굉장하고 대사를 정말 잘 쓰는 것 같아요. 불편할 수 있는 문장들을 캐릭터들이 서슴없이 뱉어대는데 저는 즐겁게 받아들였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저랑은 유머 코드가 굉장히 잘 맞았기 때문에 쓰리빌보드라는 영화도 찾아서 보려고 지금 각을 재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이 웃음과 울음이 공존하는 아주 멋진 영화거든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일월에 봤던 것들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월에는 이승우 작가의 캉탕이라는 소설을 제일 먼저 읽어볼 생각이고, 영화는 볼 게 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이월 이십일일에 개봉하는 바튼 아카데미 너무 기대되고요. 지금 한창 상영 중인 추락의 해부, 이것도 조만간에 보러 갈 생각입니다. 노베어스라는 영화도 시간 내서 보러 갈 생각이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책을 추천해 주셔도 좋고, 영화 이것 꼭 한번 좀 봐라 하시는 게 있다면은 제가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 달치 문화생활 정리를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달에도 열심히 읽고 보면 준비해 볼 테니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